교통사고 형사소송의 변호사 선임비용을 세금 공제받을 수 있나? 형사사건에서 발생하는 변호사 선임비용은 일반적으로 개인의 방어권 행사와 관련된 지출로 분류되며 세법상 필요경비나 세액 공제 대상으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교통사고 형사소송에서 발생한 변호사 비용은 원칙적으로 소득세 신고 시 공제 혜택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사업과 직접적 관련이 있거나 법인의 업무 수행 과정에서 발생한 비용이라면 일부 인정될 여지가 있으나 이는 사건의 성격, 발생 경위, 비용 지출의 목적에 따라 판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세무당국이 이를 개인적 방어 비용으로 보는 경향이 강하므로 소송 비용 자체를 세금 절감 수단으로 고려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 대응에서는 세금 공제보다는 사건 방어를 최우선으로 두고 합리적인 선임 비용과 소송 전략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초기 단계부터 전략적으로 대응하면 형사 책임 경감이나 피해자와의 합의, 재판부의 양형 판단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교통사고 사건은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 여부, 초범 여부, 운전자의 태도 등이 종합적으로 반영되므로 변호사가 이를 효과적으로 정리하고 제출 자료를 준비하는 과정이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무적 측면은 부수적 고려사항으로 변호사와 세무 전문가의 자문을 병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